안녕하세요. 경매땅 공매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에 위치한 땅입니다. 서울에서 직선거리 이십 분 정도 소요되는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때문에 주말마다 주말 농장이나 전원주택을 짓고 땅 가꾸시거나 별장, 앞마당, 텃밭 등 다양하게 땅 활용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해당 지역은 뛰어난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고 관광으로도 많이 찾는 곳입니다. 서울에서 접근성이 좋고 친환경적인 곳이기 때문에 펜션이나 캠핑장들로 많이 위치해 있고 많이 찾는 곳입니다. 다양하게 땅 활용이 가능한 매물이며 건축행위, 개발행위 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평수, 가격, 상세 내용은 유료 컨설팅 회원 가입하시면 안내해드립니다. 땅의 모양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한 개의 필지입니다. 사 미터 폭의 포장도로 접해 있으며 이쪽으로도 땅 접근이 가능합니다. 여기도 사 미터 폭의 포장도로 있습니다. 주변을 보시면 대부분 주택가로 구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 주변은 전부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입니다. 여기 위치한 필지이며 주변 대부분 앞마당이 딸린 전원주택지로 사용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전원주택 부지 계속해서 개발 중에 있고 공사 중에 있습니다. 다른 곳도 전부 전원주택지로 활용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조용하고 아늑한 동네입니다. 귀농귀촌 하시기에 적합한 지역으로 보여집니다. 서울에서 직선거리 이십 분 정도 소요되는 가까운 곳에 위치했기 때문에 부담없이 전원생활 또는 노후생활 가능한 곳입니다. 자연과 함께 힐링하시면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앞마당 텃밭을 짓고 땅 가꾸시면서 사시는 걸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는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농촌 체류형 쉼터를 짓거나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주변에는 전원주택 부지들 다양하게 위치해 있으며 자연환경 아주 훌륭한 곳입니다. 주변에 큰 산들이 나를 둘러싸고 있으며 풍수적으로 아늑하고 안전한 기운을 받는 땅입니다.
주변에 펜션이나 캠핑장 상당히 아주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연환경이 뛰어나며 놀러오기 좋을 만큼 분위기 좋은 지역입니다. 다양하게 땅 활용하실 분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건축행위나 개발행위 충분히 가능한 매물입니다. 주변도 계속해서 개발행위나 건축행위 일어나고 있는 곳입니다. 교통편과 접근성이 아주 훌륭한 곳이기 때문에 부담없이 별장이나 전원주택 짓고 아니면 귀농귀촌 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입니다. 여기 전부 이렇게 생긴 필지입니다. 현재는 잡풀이 우거진 관리 안된 필지입니다. 그리고 살짝 오르막길로 경사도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주변 대부분 주택으로 둘러싸여 있는 걸 볼 수 있으며 여기 사 미터 폭의 포장도로 붙어 있습니다. 살짝 경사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사 미터 폭의 아스팔트 도로 바로 붙어 있으며 해당 필지 여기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사 미터 폭의 포장도로 접해 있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땅 진입이 가능합니다. 해당 필지 주변은 이렇게 주택들 넘어서 탁 트인 view, 자연환경 view 바라볼 수 있는 곳입니다. 풍경이 정말 좋은 곳입니다. 저쪽에서 올라와 내 땅까지 도달이 가능합니다. 사 미터 폭의 포장도로 붙어 있습니다. 현재는 잡풀이 우거진 상태입니다. 전혀 관리되지 않은 상태의 땅이며 살짝 오르막이 있는 필지입니다.
해당 지자체 개발 행위 허가 경사도 이십오 도 미만이며 해당 매물 전체 면적의 백 퍼센트 개발 및 건축행위 가능한 매물입니다. 환경평가 등급은 삼 등급지입니다. 때문에 건축행위나 개발행위 시 환경부의 통제나 간섭 어려움 없이 개발이나 건축행위 가능한 매물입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 건축 가능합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는 도시 과밀화 등 사회 여건 변화 이후 높아지는 귀농, 귀촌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농촌에서 농업과 전원생활 등 동시에 체험할 수 있는 임시숙소 형태의 거주시설이 필요하다는 여론을 반영해 도입하게 되는 시설입니다. 연면적 삼십삼 제곱미터 이하, 약 열 평 정도 되는 규모를 가지고 있으며 삼십삼 제곱미터 이외에 처마, 데크, 주차장 설치 가능하며 농촌 체류형 쉼터는 영농의 의무를 띠고 있습니다. 일반 국민, 농업인이 아닌 일반 국민이 삼백 평 이하의 주말 체험 영농의 목적으로부터 최소한적으로 지을 수 있습니다. 도로는 현황 도로든 일반 도로든 도로로 쓰이고 있는 것이 접해 있어야 합니다. 이유는 긴급 상황 시 해당 지점까지 도달할 수 있는 도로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도로의 소유주 상관없으며 안전상의 이유입니다. 농지 한 곳당 필지 한 필지당 한 개 설치 가능합니다. 최대 십이 년까지였지만 현재 십이 년까지의 기한은 폐지되었습니다. 이후 지자체 시도 조례에 따라 계속해서 연장이 가능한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는 기존 규제가 따랐던 농막과 달리 숙식이 가능합니다. 농막은 최대 육 평까지, 여섯 평까지 설치가 가능했으나 숙식이 되지 않았고, 농촌 체류형 쉼터는 최대 열 평, 십 평까지 설치가 가능하며 숙식이 가능한 시설입니다. 농지에 세워지는 만큼 쉼터의 소유자는 영동 활동을 해야 됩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는 건축법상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양도소득세, 종합부동산세 등 각종 세금이 면제돼 귀농귀촌을 희망하는 도시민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 중이며 현재 계속해서 새로운 안건과 개선되는 안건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농지에 활용할 수 있는 특별한 필름하우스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비닐하우스는 건축법상 가설 건축물로 분류되며 가설 건축물은 임시 거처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기, 수도, 가스 등 설치하지 못하며 주거용으로는 사용이 불가합니다. 주거용으로 사용하려면 건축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필름하우스는 지붕이 농업용 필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비닐하우스로 분류가 되며 건축법의 예외 규정으로 제재를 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온실이나 임시 거처용 회사 옥상의 온실, 캐노피가 있는 농막 등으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필름하우스입니다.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용 텃밭, 개인용 온실, 정원 인테리어, 농막, 농산물 보관, 모종재배, 원예재배, 다육이재배, 친환경 재배, 옥상 텃밭, 캠핑장, 펜션, 바베큐장 등으로 다양하게 농지에서 활용이 가능한 것입니다. 간단한 설치와 편리한 교체가 가능합니다. 자르기 쉬운 유연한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유명한 필름 회사와 단독 계약으로 현재 이름 있는 필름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설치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폴리카보네이트의 절반 이하의 가격입니다. 초기 시공 비용이 비닐하우스에 비하여 높으나 내구 기한 최장 삼십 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교체 없이 장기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가격은 폴리카보네이트 절반 이하의 가격으로 볼 수 있습니다. 내구성 또한 뛰어나기 때문에 우박이나 폭설, 태풍, 장마에 견딜 수 있는 내구성과 복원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풍하중 백육십 킬로미터 퍼 아워, 눈하중 오백 킬로그램 퍼 제곱미터를 버팁니다. 에너지 단열 효과도 기존 필름에 비해 훨씬 뛰어나며 난방비 절감에 도움이 되는 특수한 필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존 제품들과는 차원이 다른 제품입니다. 내구성, 단열, 무게, 수명, 산란광, 황변도, 조류의 천공과 우박의 비교를 각각 해보시길 바랍니다. 농막이나 농촌 체류형 쉼터 대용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치가 있는 제품이니 궁금한 건 문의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십 평의 전원주택을 지었을 경우 예상되는 공사비입니다. 연면적 백육십오 제곱미터이고 일반형 주택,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지어야 합니다. 자연재해에 대비해야 하며 안전상의 이유입니다. 일반 평지붕이고 그렇게 공사를 했을 경우 공사비 약 이억 백만 원 정도, 이억 이천만 원 정도 소요됩니다. 공사비 평균 이억 천만 원 정도, 제곱미터당 공사비 백이십만 원, 일 평당 공사비 사백삼십만 원, 설계비 따로 감리비 따로입니다. 설계비는 천만 원 정도, 감리비 삼백만 원 정도 소요됩니다. 매물 상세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도를 보시면 여기 도로에 붙어있는 부분 백삼십구 고도, 그 다음에 여기 윗부분은 백사십 고도로 고도차 일 미터 정도 차이 납니다. 살짝 위로 오르는 오르막이며 아파트 영 점 오 층도 안되는 높이에 해당하는 고도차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축행위나 개발행위 시 해당 매물 땅 평탄화 작업하시고 건축행위나 개발행위 하시면 됩니다. 둘레를 보겠습니다. 여기 백삼십구 고도를 기점으로 북측으로 이십삼 미터, 서쪽으로 십칠 미터, 남쪽으로 백사십 미터, 북쪽으로 삼십사 미터로 해당 필지 총 둘레는 구십오 미터입니다. 가로폭은 이십육 미터, 세로폭 삼십팔 미터의 규모를 가진 땅입니다. 해당 지자체 개발행위 허가경사도 이십오 도 미만이며 전체 면적의 백 퍼센트 개발 및 건축행위 가능합니다. 이십오 도 이상의 경사도는 존재하지 않으며 평균 경사도 영에서 오 도 사이입니다. 표고는 백삼십구에서 백사십 사이이며 방위는 남향, 동향에 가깝습니다. 전기는 바로 앞에 십 미터의 삼상진주 바로 붙어있으며 음용 가능한 물 약 팔십 미터 정도 관정 뚫으면 얻을 수 있고 비음용 가능한 물 삼십 미터 정도 관정 뚫으면 얻을 수 있습니다. 연평균 강수량 천사백 밀리미터에서 천오백 밀리미터 사이며 연평균 온도 십일 도에서 십이 도 사이, 영하 십팔 도까지 내려가는 지역이고 영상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는 지역입니다. 토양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심, 토양의 깊이는 중등급으로 삼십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 사이며 토성, 사양토입니다. 토양의 건습도 건조 등급이며 토양의 견밀도 연등급입니다. 피에이치 농도 약 십일 등급에 가까우며 일 등급에 가까울수록 산성이고 십사 등급에 가까울수록 알카리성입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피에이치 농도에 따라서 흡수할 수 있는 양분을 보여주는 표입니다. 위에는 등급입니다. 사 점 오 등급에서 팔 등급까지의 양분 표시를 한 것입니다. 오 점 오에서 칠 사이에 있는 질소, 가리, 인산, 마그네슘, 유황, 구리, 붕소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이 안에 있는 등급의 토지는 이 안에 있는 약물들을 흡수할 수 있다는 걸 쉽게 표현한 표입니다.
칠 등급에서 위로 올라갈수록 알칼리성에 가까워지며 칠 점 오 등급 이상에서는 칼슘과 몰리브덴을 흡수할 수 있으며 오 점 오 등급에서 내려갈수록 산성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약 오 등급에서부터는 아래는 알루미늄, 철, 망간, 아연을 흡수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해당 필지에서 추천하는 작물 재배 목록입니다. 오갈피, 오가피라도 불리며 약재료이고 어린 수는 나물로 먹고 건강식품으로 사랑받는 먹거리입니다. 기운을 보강하고 힘줄과 뼈를 튼튼하게 해주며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사지마비, 구련, 허리와 무릎에 좋으며 골절상, 타박상, 부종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산수유, 열매는 약용으로 쓰이며 씨는 산수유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구기자, 하수오, 인삼과 함께 삼 대 명약으로 여겨지며 베타인이 풍부해서 간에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막아 억제해주며 구기자 열매는 강장제로 유명하며 면역기능 개선, 세포 손상 방지, 피부 건강, 눈, 혈당 수치, 간 기능 개선 등이 있습니다. 산초나무, 구충과 살균 작용으로 알려져 있고 소화불량에 효능이 있습니다. 초피나무, 제피, 진피, 잼피 등으로 불리며 추어탕 등의 향신료로 쓰이고 있습니다. 두충나무, 나무 껍질은 약재로 쓰이며 무릎이나 관절에 좋다고 합니다. 참죽나무, 어린 수는 식용이 가능해서 나물, 전, 장아찌로 만들기도 하며 목재로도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또 추운 곳에서 잘 자라서 정원수나 공원수로도 사용된다고 합니다. 골담초, 비옥한 땅에서 자라며 뿌리는 신경통의 약재로 쓰이며 정원수나 공원수로 이용된다고 합니다. 구, 꾸지뽕나무, 뽕나무의 일종이라 잎은 누에 먹이로 사용하고 열매는 약으로 쓰이고 뿌리와 줄기는 간암 치료에 사용한다고 합니다. 느릅나무, 뿌리 껍질은 코질환에 좋다고 하며 껍질을 말린 유피라는 한약재료로 비염과 천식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위나 불면증 약으로도 쓰인다고 합니다. 밤, 밤나무는 좋은 목재로 쓰이며 밤은 탄수화물, 칼슘, 인, 칼륨 같은 무기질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고 한약재로도 쓰입니다. 만성 구토와 당뇨를 치료하고 위장, 신장을 튼튼하게 합니다. 대추, 혈액순환에 좋으며 신경을 안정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 수면에 좋으며 위장을 좋게 합니다. 한방에선 이뇨, 강장, 완화제로 쓰입니다. 복분자, 항암 성분이 있고 심장에 좋으며 당뇨와 관절염 등에 좋습니다. 특히 피부 건강에 좋아 여자에게 인기가 많으며 자양 강장 효과도 있습니다. 산딸기, 항산화 효과가 강하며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피부와 눈, 소화기능 또는 혈관에 건강에 좋습니다.
도토리, 소화가 잘되며 뼈를 튼튼하게 해주며 살을 빼기에도 좋습니다. 지혈작용이 있고 몸 안에 쌓인 중금속을 제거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돌배, 가래 및 열에 좋으며 폐질환, 기관지에 효과가 좋습니다. 또 소화 기능에 효과가 있습니다. 고사리, 단백질, 비타민 원, 비원, 비투, 씨, 미네랄 등 영양가가 풍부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에 좋습니다. 피부에 좋으며 치아와 뼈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곰취, 노화방지, 기관지 질환, 항암 효과에 또는 변비에 예방에 좋습니다. 두릅, 한방에서는 열매와 뿌리를 해수, 위암, 당뇨병, 소화불량 등에 사용한다고 합니다. 고비, 어린 수는 나물로 먹거나 국의 재료로 쓰이며 한방에서는 뿌리줄기를 약재로 쓰이는데 감기로 인한 발열과 피부 발진에 효과가 있고 기생충을 제거하며 지혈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하수오, 살균작용 능력이 있고 정력제나 자양강장제로 쓰입니다. 다래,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혈액순환 촉진, 적산 억제, 근육통 완화에 효과적이며 면역력 증진이나 피부 미용에도 좋습니다. 작약, 뿌리는 생리통에 좋아서 차로 끓여 마신다고 합니다. 구절초, 향기가 좋고 아름다워 관상용으로 쓰이며 소화불량에 효과가 있고 월경불순, 자궁냉증, 불임증, 위냉, 소화불량을 치료하는 데 쓰인다고 합니다. 잔대, 강장, 청열거담, 기운부족, 폐열의 해수, 음허해수 등의 효과가 있으며 산도라지와 같은 기관지 질환을 예방하고 증상을 개선시킵니다. 매물 공시지가 일억 사백만 원. 공시지가 기준으로 자체 감정가 계산하고 있습니다. 주변 거래량이나 시세, 환경 등을 토대로 자체 감정가 계산하고 있으며 해당 매물에서 나온 감정평가서에서 나온 감정가가 제가 계산한 자체 감정가에 비해 약 오천만 원 정도 저렴하게 측정이 되었습니다. 시세는 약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경기도에 위치한 땅입니다. 서울에서 직선거리 이십 분 정도 소요되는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때문에 주말마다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시거나 앞마당에 있는 전원주택지를 지으시거나 별장 또는 텃밭 등 다양하게 땅 활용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해당 지역은 뛰어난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광으로도 많이 찾는 곳입니다. 서울에서 접근성이 좋고 친환경적인 곳이기 때문에 펜션이나 캠핑장들도 많이 찾고 많이 있는 곳입니다. 다양하게 땅 활용이 가능하며 건축행위나 개발행위 하실 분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평수 가격 상세 내용은 유료 컨설팅 회원 가입하시면 안내해드립니다. 매일 밤 새로운 영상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해당 매물에 대한 자료와 정보는 유료 컨설팅 회원 가입하시면 안내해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